네, 안녕하세요. 장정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LH 아파트 스프링클러 배관 누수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LH는 정부가 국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자본금 전액을 출자해 설립한 회사입니다. LH가 직접 공급한 아파트 브랜드로는 휴먼시아가 있는데 문제는 매년 하자가 끊이지 않고 있다는 것인데요. 실제로 최근 4년간 LH에서 공급한 아파트에서 약 4만여 건 이상의 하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시공사들은 LH가 발주하는 아파트는 사업비 축소 압박을 많이 받다 보니 공사비의 축소를 위해서 다른 일반 아파트와 설계 및 시공 방식을 달리할 수밖에 없으며 그러다 보니 하자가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럼 스프링클러 배관 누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H가 2009년부터 2013년도까지 공급한 아파트의 스프링클러 배관은 동배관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그런데 최초 LH에서 동배관으로 스프링클러 배관을 설계할 당시부터 많은 논란이 있었는데요. 왜냐하면 동배관은 구리의 성질상 물이 항상 정체되어 있는 스프링클러 배관에는 적절치 않다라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미국, 프랑스 등 선진국에서는 스프링클러 배관을 동배관으로 설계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더 큰 문제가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LH가 시공한 아파트에서는 2011년경부터 스프링클러 배관 누수가 발생하기 시작하였고, LH는 스프링클러 배관을 동배관으로 설계한 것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으며 오히려 시공사가 스프링클러 배관을 시공하는 과정에서 일부 과실이 있었다라고 주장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이에 분노한 입주민들은 2012년경부터 LH를 상대로 스프링클러 배관 누수에 관한 소송을 본격적으로 제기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실제로 LH는 제가 담당한 사건에서도 스프링클러 배관을 동배관으로 설계한 것은 관련 법규를 준수한 것이기 때문에 아무런 책임이 없다라고 주장하였는데요. 이에 대해 저는 LH가 시공한 아파트에서 전국적으로 다수의 누수가 발생을 하고 있으며, 특히 LH가 스프링클러 배관을 동배관으로 설계할 당시 미국, 프랑스 등 일부 선진국에서는 이미 스프링클러 배관을 동배관으로 설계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한 수많은 논문들이 발표되었기 때문에 LH가 책임을 회피할 수 없다라고 반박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법원도 저희 측 주장을 받아들여서 LH가 스프링클러 배관을 동배관으로 설계한 것 자체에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우리 법은 스프링클러 배관 누수에 관해서 하자담보 책임 기간으로 3년의 기간을 두고 있는데요. 즉 입주민들이 LH에게 스프링클러 배관 누수에 관해서 보수를 요청하기 위해서는 아파트의 사용 검사일로부터 3년 이내에 하자가 발생했음을 입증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건설 전문가도 하자가 발생한 시점을 구체적으로 입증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데요. 다행히 법원은 스프링클러 배관 누수 하자는 시공상 하자가 아니라 설계상 하자였기 때문에 하자 발생 시점이 문제되지 않는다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시공사들은 하자 소송에서 누수가 발생하지 않은 세대의 스프링클러 배관은 보수가 필요 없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저는 누수가 발생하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아파트에 설치된 동배관은 모두 동일한 재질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 비누수 세대 같은 경우에도 누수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이에 관해 법원은 저희 측 주장을 받아들여 누수 세대는 물론 누수가 발생하지 않는 세대의 스프링클러 배관의 보수도 필요하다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첫째, 하자가 발생하면 가급적 신속하게 시행사 또는 시공사에게 하자보수 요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스프링클러 배관과 같이 중요 설비일 경우 근본적인 하자 보수가 필요하므로 하자가 발생하면 법률 전문가 또는 건설기술사를 통해서 조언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셋째, 집합건물법의 개정으로 인해 하자 소송에 소를 제기하는 시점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시행사나 시공사와 합의를 하는데 지나치게 많은 시간을 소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결국 합의로 인해서 소 제기 시점이 늦어질수록 그에 대한 손해는 입주민들이 고스란히 떠안게 되기 때문입니다. 건축물의 하자는 하자가 처음 발생했을 때의 대응 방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건축물의 하자가 발생하였을 경우 신속하게 법률 전문가를 찾아서 조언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건설 전문 장정훈 변호사였습니다.